아, 이게 게임이냐 얘들아. 진짜 똑같네 진짜. <laughs> 야, 이 개야! 아, 들어가자. 4, 3초, 2초. 계속 오픈 준비 중이라고? 문 열어! 마, 문 열어라! 서버 입장! 와, 야, 이렇게 했는데도, 와, 나 진짜 이렇게 들어왔는데도 나 대기열 떴어. 허허허, 그래도 3,000명이면 별로 안 떴네. 나 나름 선방한 듯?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라나? 아, 얘들아, 그러면 여기 한번 그 디코방 한번 들어가 볼까? 그럼 같이 기다릴 겸 디코 한번 들어갈까?
이거 뭔데 이거?
들리세요?
안녕하세요. 뭔데?
문 열어!
문 열어!
아, 열어.
문 열어!
아, 망했네?
이거 서버 터졌어. 서버 다운됐어. 서버 다운됐다고.
그러니까 이스라펠에 불이 생길 때까지 반복해야 돼.
1,600명?
나이스! 됐네, 그럼.
그리고 이제 난 또 튕기겠지. 제발 맛만 보게 해주세요.
너무
제발.
제발.
재밌다고.
근데 아이온 좀 재밌다.
제발.
이런. <laughs>
<laughs>
근데
아이온 꿀잼이네.
재밌다.
와, 씨.
여러분
제발 가람이 사이로 <laughs>
<laughs> 와, 다 벗어졌네.
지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.
와, 씨.
진짜
네, 팔겠어요?
못 들어가고 있어.
야, 잠깐만. 아, 야, 나 좀, 잠깐만. 아, 근질감인가?
한 명이다.
근질감인가?
대결 한 명. 대결 한 명이다.
아니,
아, 한 명이다.
나 참고로 한 명일 때 마우스 하나도.
내보내.
알았어.
당장 쫓아내.
게임이 꺼졌는데요.
아, 저 알았어.
납득할 수 없어. 아, 이게 게임이냐, 얘들아. 진짜 똑같네, 진짜. <laughs> 야, 이 개야! 에이씨, 씨. 아, 진짜 이게 게임이야. 이거. 야, 주식 존나 내려라, 진짜. 와! 와! <laughs> 얘들아, 나도 1시 반까지 하고 그냥 기분이 안 좋으니까 노래나 좀 부르다가 방종하겠습니다.
A few inches later.
안 돼! 잠깐만, 잠깐만. 얘들아, 들어가셨어. 미친, 잠깐만! 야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10명이 대기 중입니다? 1명이 대기 중입니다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우, 아, 우, 에, 오, 오, 아! 됐냐? 됐냐? 됐냐고! 됐냐고! 나 Alt Tab 못하겠어. Alt Tab을 못해가지고 나 지금 이거.